넣고 어, 행, 어, 오, 행성, 아, 행성 테크의 역탄? 아, 와, 영 점 일 데미지 나오는데? 와, 피격시 방전체 매혹. 후, 괜찮아. 누군가가 <gasps>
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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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모.
어, 잠시만, 잘못 넣었다. 아, 쿡북이네요, 다행히.
넥슨작의 시작은 무조건 락바럼.
아이고, 락바롬 나이스. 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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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모. 잠깐만, 이러면 어, 어떻게든 힐링일 수밖에 없다. 간다. 아, 와, 잠시만. 조합이, 어? 이렇게 하니까 세다. 그치, 약간 최대한 가까운 레이저로. <gasps> 자, 연사 연사 먹고, 러검러검 먹고, 이속의 사거리랑 그냥 피맥도 먹자. 근데 아이템 빼는 것도 돼요. 다모 일 업으로 살릴 수 있죠.
락바텀 빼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락바텀은 그치. 아, 근데 이거 가까이 갈 수가 없네? 어떡하지? 어휴. 일단은 분열 먹고, 캔서까지만 먹고. 네, 템 다 넣고 빼고 할 수 있어요. 아, 아, 잠시만. <laughs> 아, 어쩐지 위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위험했다, 그지? 장판만 먹고
테크 빼고 닥터페투스 기, 히읗.
테크를 빼고 닥터요? 잠깐만. 아. <laughs> 와, 일단 오케이.
와, 살아있는 이 순간이 지옥 같구나.
홍면역.
폭면역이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 살아있는 이 순간이 천국 같구나. 아, 나이스, 나이스. 일단 부활을 먼저 먹어봅시다. 데미지랑 데미지랑 오른쪽 일 점 이팔 배랑 연사랑 그 이거 뭐야, 연사랑.
홍면역 빼고 요로결석.
어? 나이스. 적용이 안 돼. 하, 게이드. 와, 이거 책방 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근데 뭔가 요로결석 넣고 나서 좀 애매해진 것 같은데?
매질머시 오다 주웠어.
아이, 오다 주웠어? 아니 이거, 아니 이걸 어디서 주웠다? 제발 책방. 하...
마인드 비읍비읍.
아, 마인드 비읍비읍?
홍면역 다시 넣어.
아, 그럴까요? 자, 일단 책을 전부 다 돌려주시고.
불캔 비읍 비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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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룰. 아, 확인. 눈앞이 깜깜하겠네. 나쁘지 않네. 이쯤 하고 한번 돌리면은, 캬. 어? 아, 해모가 안 좋을 수 있어서.
부활 기기역.
아, 부활이요? 아, 그럼 무난한 부활 일 업 갈게요. 아, 이 부활 나쁘지 않지. 혹시 모르니까 관통만 먹어놓을까?
닥터 빼고 테크 히히으.
닥터 빼고 테크요? 아, 나이스 나이스. 와.
국룰 다시 넣어 힐링작 한다. 쉴드도 넣어주세요.
아이고, 국룰에다가 쉴드까지요? 혹시 홀리 맨틀이 맞을까요? 아, 확인. 아, 국룰 너무 좋지. 아, 홀리 맨틀 확인.
오, 일단 뼈맥당 데미지업? 기본 데미지업도 있어서 이거 먹고 <clears throat> 나머지 돌려야겠다.
그 부활 말고 시체 부활해주세요. 나쁜 부활 넣었으니 멘틀 빼주세요.
앙, 앙크 멘틀 빼달라고요? 아, 오케이. 아, 어쨌든 부활만 있는 걸로 나쁘지 않아. 부활 있는 거 자체가 나쁘지가 않다. 그리고 천사가 사십 퍼센트 나이스. 와, 이게 열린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밸런스 밸런스. 음, 아이고, 홀리 멘틀이 어서오고. 나머지는 돌려서 <gasps> 오브요? 수녀복도 먹고 데미지랑 가장 낮은 스탯이 지금 데미지 샤스 이속까지만 먹고 가자. 지금 너무 완벽해. 이보다 좋을 수가 없다.
리브라
안되겠다.
아,
넣어주세요.
폭면역 태그 빼고 구토.
폭면역 테크를 빼고 구토요? 하하하하하.
오브멘틀 너무 불편해요.
아, 오브멘틀이 불편해요.
리브라.
리브라 두 개.
팔각 한번 돌리기.
팔각 한번 돌리기? 하, 액티브 안 되긴 하지만 팔각 정도면 나.
폭면역.
고객님 기다리신 석탄과 혈사 도착했습니다.
<gasps> 석탄과 혈사요? 거기다가 폭면역이요? 아이고 나이스. 어, 쉴드다. 테크다. 팬티다. 팔각? 아, 아 맞다. 아 맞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흰수리님 제가 졌지.
<laughs>
이음, 아이고, 시옷, 서농.
와, 데미지 백인데?
저는 닥터의 혈사폭탄 부탁해요.
닥터의 혈사 폭탄이요? 아, 나쁘지 않아. 지금 구토가 있어가지고. 나이스. 내 폭탄에 또 면역이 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피맥을 굳이 먹을 필요는 없고. 샤스? 아, 어차피 리브라구나. 아, 맞네.
세드밤 스캐터.
루도.
아, <laughs> 세드봄의 스캐터요? 루도? 어? 루도? 루도면 이렇게 폭탄을 내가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어? 방금 조금 이제, 아, 근데 행성이라 잘 안 움직여진다. 어, 큰일 났네 이거. 조심해야겠는데?
여기서 폭면역을 뺀다면?
아하하하. 폭면역을, 아, 그래도 면역이긴 해. 구토 닥터라. 빠진 거 맞지? 음. 어, 아니네? 왜, 왜?
우로보로스 흡수.
우로보로스 흡수요? 그럼 어떻게 나가? 어, 아직까지는 별 차이가 없네?
똥세트 만들고 얼굴 귀여운 똥으로 바꿔주세요.
일단은 똥세트요. 잠시만요. 똥세트가 혹시 버트붐 넣으면 되나? <laughs>
폭면역 다시 넣자.
아이고, 알겠습니다. 와, 폭면역 확인.
파이로매니악.
파이로 매니악이요? 아이고, 나이스. 폭면역이 두 개라고? 아, 이러면은 너무 나이스하지. 데미지 사거리 먹고 사거리 먹고 천사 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 와, 가테드에 데미지 반만 받는 거랑 몬스터가 날 피해가는 거, 몬스터의 눈물이, 피격시 쉴드랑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다모가 이제 또 부활이 있으면은 잘 안 떨어지려고 하더라고요.
일억 다섯 개.
일업 다섯 개?
어, 똥세트 이거 <laughs> 일 업이 다섯 개요?
가테드 너무 못생겼어요.
아, 맞지. 나도, 나도 그 생각을 하기는 했는데 가테드가 좀 못생기긴 했지.
안전하게 홀맨.
아, 안전하게 홀리멘틀 확인. 아, 좋아요. 오늘은 힐링으로 가자.
유도수저.
유도 수저. 야, 유도까지 있으면은 이 혈사가 와, 럭비레긴 한데 그래도 가끔 가끔 나가서. 아, 애초에 그냥 폭탄, 아, 새드범이 발동이 돼야 되는 거구나. 아,
아빠술.
아, 아빠술? 아, 까맣게 변하는 거는 팬티 효과예요. 은신 팬티. 어, 아빠술 또 나왔다. 럭비레를 좀 가져가 볼까? 럭을 쭉? 더블이랑
퍼펙션 흡수 가능한가농.
퍼펙션이요. 오케이. <clears throat> 근데 이거 맞으면은 없어지긴 하는데 지금 뭐 폭면역도 있고 해가지고 이 정도면은 거의 막기가 힘들어서. 뭐야? 와, 벌써 엄마발이었네? 아, 럭업에 사이플라이?
사이플라이.
아, 이러면은 이제 뭐 더더욱 막기가 힘든데. 샤스랑 이속이랑 데미지랑 아, 짭심?
스탯 안 떨어지게 하죠.
음, 알겠습니다. 아, 스탯 안 떨어지게 하는 거 나쁘지 않지?
은신 빼주세요.
아, 은신 빼는 거 확인. <laughs> 똥 잘 만들었네, 캐릭터. 넥슨작이요? 워낙에 또 힐링이다 보니까
크리켓 몸뚱아리 어때요?
어, 조금 위험할 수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어, 잠시만. 아, 큰일 났네. <laughs> 어, 느낌이 안 좋아. 튕길 수도 있겠다 느낌이 드네. 생각이 드네.
근데 이렇게 폭탄 하나씩 놓으면은 또 괜찮기는 해. 오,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일단 데미지 샤스 먹고 더 이상 뭔가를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긴 하거든? 음. 아, 크리켓 취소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버섯 다섯 개 홀맨 락바텀 폭면역 두 개 빼고 밤내 넣어주세요.
버섯 다섯 개랑 홀맨 락바텀 폭면역 두 개 빼고 밤내. 다섯 개랑 홀맨이랑 락바텀이랑 폭면역 두 개 전부 빼고 밤내.
스플래시.
스플래시요? <laughs> 어, 바로 다시 들어가는데?
오백삼십일 번 부탁드려요 왕자님.
해모요? 에, 와, 왕, 왕자님? 와, 잠깐만. 바로 한 대 맞았는데?
그럼 아르키 어떠신가요?
알키요? 음, 알키? 알키 앞으로 세 번 더 나오면 하겠습니다.
다시 넣어주세요.
세 번. 하, 알겠습니다. 사라진 버섯 다섯 개, 홀맨 락바텀, 폭면역 두 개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알키는 그래도 모두가 동의를 해야 되니까 딱 세 분 더 나오면은, 아이, 수금 괴물이 아니고, 아니 그런 뜻이 아니었음. 아, 이게 또 내가 수괴가 돼버리네. 이제 모두의 그, 어?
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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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어.
큰일났다. 잠깐만. 나갈 준비하고. 이거 터지면은,
아르키 지지합니다.
오케이, 알키 두 번 더 나오면은 바로 가겠습니다. 아니야, 폭 쏘면은 괜찮기는 해. 폭으로 가면은, 아이, 또 무슨 수금 왕자입니까 제가. <laughs> 허허허. 그 다음에 불신만 하나 먹고, 아니다, 불신 먹는 거 맞아? 아니, 불신 먹자.
데미지 펌핑 가자 석탄.
석탄 확인. 이미 하나 있지 않나? 오케이, 중복 그냥 중첩으로. 혹시 뭐 빠질 거를 대비해서 하나 더 넣을 수도 있으니까.
<clears throat> 와, 오십 퍼센트 확률로 눈물 면역에 보플라이 먹고 렉이 걸릴만한 거는 먹지 말고 딱 이렇게 가자.
프리즘 넣어주세요.
<laughs> 어? 프리즘 몇 번이더라? 아, 오백이십팔. 와, 이거 무조건 튕기는데 이러면? 잠깐만. 와. 아, 석탄 빼고 불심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와, 폭탄 하나가 위력이 이런데.
스플래시 아웃.
아, 스플래시 아웃이요? 확인. 와, 천천히 가자, 천천히. 어, 휴, 다행이다. 모뎀, 방어템. 아, 저 원래 채팅 잘 봅니다. 저 원래 소통왕이었어요. 자, 눈물 잘못 쌌다가 튕길 수 있으니까 오른쪽. 와, 빙 돌아가야 되네. 아니, 인사도 잘 봐요, 원래. 무료 인사를 무시해야 유료로 하거든. <laughs> 아이, 그게 또 무슨 소리세요. 아닙니다. 다들 저에 대해서 좀 오해가 있으신 듯 한데 하루빨리 그 오해가 좀 사라졌으면 좋겠네. 저한테 유리한 무료 채팅은 잘 본다고요? 그 원래 사람이 보고 싶은 것만 본다고? 아, 음,
왕자님 플래스톤 부탁드려요.
아, 왕, 왕자? 얘는 배리어로 잡아야겠다.
무지개 넣어주세요.
무지개? 어? 야, 무지개 좀 궁금하긴 한데? 와, 이거 괜찮겠지? 그렇게 눈 아프진 않죠, 근데.
칼이요.
칼이요? 어, 칼? 어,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어, 이거 왜, 왜 이래, 이거? 어? 어, 잠깐만. 야, 이거 뭐예요? 이게, 이게 뭘까? 잠깐만. 이거 왜 이러지? 어?
프리즘 많이 넣자.
아이고, 다섯 개다. 잠깐만, 이거 뭔가 이상해.
아, 자, 그 혹시 칼 좀 빼주실 분 계신가요? <laughs> 이거 이동을 못하겠네. 혹시, 혹시 칼 한 번만. <laughs> 와.
예수에.
아이고, 알겠습니다. 아유, 넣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어이, 방금 뭐였지?
칼 빼.
아이고, 알겠습니다. 하, 정말 덕분에 살았달까.
여행가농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삼 티어니까 칼 많이 넣어줘.
하, 삼 티어. 열다섯 개? 열네 개. 아이고, 삼 티어 감사합니다. 와. 잠깐 화면 전환 좀 할게요. 눈이 너무 아프다 이거. 잠깐만. 와. 와. 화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주 잠깐. 와, 미쳤어 이거. 와. 자, 이렇게 하고 저기로 뛰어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휴.